경우가 여러 개가 나옵니다. 즉 주어진 사실로 정보를 확정 지을 수가 없어요. 경우가 여러 개 나오기 때문에 이 문제를 풀 방법은 확정적인 정보를 주어진 지문에서 찾아서 구하고 그 다음에 보기를 풀어내는 겁니다. 더 어려워지면은 여기다가 확정되지 않은 경우의 수가 여러 개가 나오는데 그 경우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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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열하면서 공통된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어떻게 보면 확정적인 정보인데 거기서 공통된 경우를 찾아서 푸는 경우가 있지만 여기 문제는 확정적인 정보를 찾아서 풀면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확정적인 정보가 뭐냐고 보니까 가영은 회의를 5월 8일 목요일 날 하고요. 나영은 회의가 5월 10일 화요일 날 하고요. 다영은 회의가 6월 8일 금요일 날 열렸대요. 여기 보시면 월, 일, 요일 이 세 가지 차원에서 정보가 세 가지씩 나오니까 정보가 총 9가지예요. 이 9가지의 정보 중 확정적인 정보가 있다는 거예요. 즉 참인 정보가 있다는 거죠. 근데 몇 개냐면 한 가지, 두 가지, 0가지니까 총 세 가지를 맞춘 거예요. 즉 월, 일, 요일 중에서 열렸으니까 월에서 하나, 일에서 하나, 요일에서 하나씩 열려야 된다는 겁니다. 즉 중복된다면 예를 들어서 답은 일단 6월 10일이에요. 근데 5월이 왜 안 되냐, 8일이 왜 안 되냐면 5월이 일단 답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월에서 이미 두 가지가 나왔죠. 근데 이게 며칠인지 무슨 요일인지도 확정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확정이 될 수가 없어요. 왜냐면 5월이 답이고 뭐 예를 들어 8일이라고 10일이라고 해봅시다. 그럼 딱 세 가지가 답이죠. 그 다음에 요일을 확정 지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세 사람의 기억 가운데 세 가지만 참이기 때문입니다. 세 가지만 참이기 때문에 우리는 한 가지씩만 참을 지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겹치는 거는, 중복이 되는 거는 답이 될 수가 없고, 즉 5월은 답이 될 수가 없고 6월 겹치지 않는 10일이 답이 되고요. 요일은 나눠지는 거죠. 그래서 6월 10일까지는 확정적인 정보이고 요일이 화, 목, 금 중에 나오는데 어려운 문제는 여기서 한 발자국 더 나간다. 이 경우를 나열한 다음에 풀게 된다. 하지만 이 문제는 6월 10일까지만 알면 된다. 풀어볼까요? 회의는 6월 10일 날 열렸다. 열렸죠? 6월 10일 날 열렸습니다. 가영은 어느 것도 맞추지 못한 사람이 돼요. 일단 두 가지 맞춘 사람이 있고요. 한 가지 맞춘 사람이 있고요. 0가지 맞춘 사람이 있습니다. 일단 다가 하나씩 맞췄으니까 가영이 맞췄다고 가정해 볼게요. 일단 5월 8일은 아니니까 목요일이라고 가정하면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씩만 맞춘 사람 있죠. 근데 우리는 두 가지, 한 가지, 0가지만 맞춘 사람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답이 될 수가 없겠죠. 왜냐면 여기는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인데 팩트는 사실은 두 가지, 한 가지, 0가지니까요. 이게 모순된다는 거죠. 틀리다는 거죠. 그래서 가영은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니은 맞고요. 디귿. 다영이 한 가지만 맞춘 사람이래요. 그래서 다영이 한 가지만 맞췄으면 이거만 맞추고 8일 금요일 틀렸잖아요. 금요일 안 돼요. 그러면은 아까 전에 가영은 맞출 수가 없다고 했으니까 화요일이 답이겠죠. 그렇다면 회의는 화요일에 열리는 게 맞으니까 답이 5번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다시 한번 풀어보면은 일단 반드시 참인 것은 문제는 확정적인 정보를 찾아서 푸는 문제인데 여기에서는 월, 일, 요일 세 가지 차원에서 9가지 정보가 나열이 됐는데 참이라고 한 것은 세 가지 정보이기 때문에 월, 일, 요일 한 가지씩만 해도 세 가지라서 겹치는 거는 답이 될 수가 없고 겹치지 않는 6월 10일은 확정이 되고 요일은 겹치는 게 없기 때문에 확정이 되지 않아서 6월 10일에 화, 목, 금이 고요. 그 다음에 문제를 풀면 된다는 뜻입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밤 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